구독!
오늘은 방송 제목에 적어놨듯이 3배 매운 불닭볶음면을 먹을 거고요. 저 혼자 떠드는 게 의미가 없죠? 재미도 없고요. 야, 들고 들어와.
반갑습니다.
오랜만이죠?
아니 쟤는 합방만 하면 매운 거 걸리냐?
그니까 그래서 내가 우유도 사왔잖아.
매운 거 먹을 때 일부러 부른 건데? 매운 거 존나 못 먹었고. 오늘 가져온 것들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, 3배 매운 불닭. 그리고 요건 마라 불닭.
한국에도 있는데 표지가 약간 바뀐 거 아니에요?
마라 납작 불닭은 있잖아.
일반 불닭이 4,400/300 매운 게 13,000입니다. 마라랑 양념치킨은 해외 전용이에요.
아, 그래요?
매운 것도 3배인데 가격도 3배인데 형님?
아, 이거 스코빌 지수. 불닭 하나에 4,400원.
아니 나 씨발 아니 씨발.
이 새끼 이거 방송국차가 경제관념이 무너졌어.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져온 게 신라면 볶음면. 한국에서도 팔아요 이거?
근데 이거 약간 비주얼이 뿌셔뿌셔 느낌 아니에요?
너 뿌려뿌려 볶아 먹어?
아니 그냥 좀 약간 <laughs> 색깔도 그렇고 크기도 조금 작아요.
<laughs>
치즈 신라면은 일본 소비자들의 요청으로 해외 수출용으로 만들어졌대요.
아, 해외 출용이에요? 아, 그럼 우리나라에서 안 파는 불닭 4개네요 지금? 너 오늘 잘할 수 있어? 아, 이 새끼 눈썹 왜 이래?
긴장돼요. <laughs>
아, 이거 뭐야? <laughs> 뭐야, 니 짱구야?
앵그리버드 같지 않아요?
<laughs>
<laughs> 아니 이게 친구분이 해주셨는데 많이 이상한가요?
응.
이게 일주일 정도 지나면은 옅어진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지금 일주 넘었거든요?
근데 <laughs> 정상적인 거 먼저 먹어야 될 것 같아.
<laughs>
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거 먼저. 야, 치즈에서 딥한 똥내가 나는데요? 와, 완전 그 똥내 나는 치즈.
진짜 꿀인데 한다 이거. 근데 이건 안 매운 거죠?
꽤나 매워 보이는데?
와, 시뻘건 소스네?
이야. 어이씨. <laughs> 아, 개나.
이게 치즈 냄새가 아니었구나. <laughs> 아, 어쩐지.
오늘 좀 친다. 자, 먹어볼게요.
야, 때깔 죽여줍니다 님들.
치즈 불닭인데 그냥? <laughs>
<laughs> 근데 막상 먹으니까 냄새가 심하게 나진 않는 것 같지 않아요?
안 심한데? 화장실에서 먹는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맵고 달달해. 약간 신라면 매운맛이 아니야. 불닭 매운맛이야. 이 치즈 똥내가 한국인이 선호하는 똥내를 좀 넘어섰다.
아, 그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. 한국에서 먹는 그런 향은 아닌 것 같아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맛있는데요? 제가 진짜 엄청나게 맵찔인데 요 정도면 충분히 참고 먹을 수 있을 정도의 맵기?
근데 신라면보단 매워. 까르보 불닭보다 좀 덜 매운 정도?
근데 좀 다만 아쉬운 게 치즈가루가 좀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. 그래서 조금 맵기가 뻑뻑해진다.
근데 맛있는데? 달달해서 맛있다. 다음 뭐 먹을까요? 마라 먹어볼까? 마라? 마라 불닭. 나 이거 진짜 궁금해. 자, 맡기고 오십시오.
네, 알겠습니다.
불닭 3개 봉지 다 들고 썸네일 함 찍죠. 상 내리고.
야, 다시 가지고 와!
왜?
썸네일 찍게.
꺼져줄까?
어.
어, 알아.
<laughs> 아니 얘들아, 면이 하얘 이거는.
구독! 택이 빠진 거 아니에요? 그 너무 끓여가지고?
아니 아마 라면에 비타민 같은 걸 넣거든. 원래는 안 들어갔나봐.
이제부터 매운 거죠.
아까 것도 맵지 않았어?
아까는 근데 먹을 만한 맵기였는데 지금 상표가 시뻘개가지고
불닭이니까 이제. 자, 마라 불닭입니다 여러분들. 야, 소스가 뭐냐 이거? 짜장이냐 이거? <laughs> 설명서 보니까 비비고 나서 30초 뒤에 후레이크를 뿌리래.
<laughs> 빨가다 못해 검은데? 29초에 뿌리면 안 되는 거야?
그럼.
<laughs> 안 받아줄라다 받아준 거지.
<laughs> 아니야.
<laughs> 아, 근데 냄새 한약 냄새 난다.
그러게 약간 마라 냄새보다 한약 냄새에 가까운데? 야, 내가 봤을 때 이거 후레이크가 넣고 끓이는 건가 보다.
생으로 먹죠.
그래 어때?
예, 네, 뭐.
초피 맛이 난다고요?
초피가 뭐죠 혹시?
향신료. 초피를 진짜 초파라고 읽어갖고 님 그거 먹어봤어? <laughs> 할머니가 파가 아니고 피더라고.
아, 살짝 겁나요.
자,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. 아, 근데 시빨개갖고 마라향보다 진짜 한약 냄새가 나. 진짜 한약방 온 것 같아.
매워? <laughs> 매워?
매워!
<laughs> 많이 맵나 보네?
아, 매워!
<laughs> 그냥 완전 생으로 매운맛.
<laughs> 끝맛이 존나 맵네.
맛있게 매운 게 아니라. <laughs> 아, 나 화나. 너무 매워서 화가 나.
이거 마라불닭 아니야 이거. 이거 한약 불닭이야.
<laughs>
<laughs> 약방에서 같이 온 것 같아 이거.
존나 열받는 포인트가 또 뭔지 알아? 후레이크를 안 끓여서 넣었잖아. 이게 씹혀서 진짜 약방 같아.
<laughs> 진짜 한약 신 것처럼 셔. <laughs> 신한약 있잖아. 더 먹을래?
하나 빼기 하실래요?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하나 빼기.
<laughs>
<laughs> 아, 많은데?
나 하나 빼기 뭐 잘하는 줄? 아, 윤호는 조용히 잘 먹는데 이런 거. <laughs> 아니 근데 야, 먹자마자 그 정도로 맵진 않은데?
존나 매워요. 안 맵다고?
아!
미안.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
내가 언제 때렸어 너를?
<laughs> 기억 안 나?
나 네 중딩 때 이후로 때린 적 없어. 네가 뭐 그 기절초 버린 뒤라 때린 적 없어. 니. 간략하게 얘기하면은 그니까 말짓 존나 해놓고서는 방문 닫고 숨어있다가 존버 타다가 방문 열고 들어가서 개 때렸거든. <laughs> 한 세 대쯤 때리다 실수로 머리가 맞았어. 갑자기 맞고 이러고 쓰러지는 거야. 쾅 소리 났어. 와, 됐다. 야, 일어나봐 이랬다 갑자기 하고 토를 해. 내 인생 어떡해. <laughs> 그리고 엄마한테 콜 때렸다? 엄마가 일어나가 왔어. 엄마 오자마자 이러고 일어나는데.
생존 본능이었습니다. 그게. <laughs> 이게 근데 형은 모르겠지만은 동생으로 살다 보면은 그런 생존 DNA 같은 게 탑재가 되어 있어. 동생분들 인정하시죠? 형이 때리거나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덜 맞을 수 있을까? 그런 게 다 있단 말이야 진짜로.
어떻게 하면 덜 맞을 수 있을까 생각을 하는 놈이 그렇게 까불었어?
까부는 건 포기는 못해. <laughs> 그거랑 그거랑 전혀 다른 거.
네, 준영이가 어렸을 때부터 영악하긴 했어.
EQ가 되게 높았어요.
나보다 얘가 엄마랑 아빠랑 더 싸웠거든? 나는 집을 막 자주 나갔는데 얘네 애가 영악한 게 집 나가면 개고생인 거 아니까 엄마 아빠랑 존나 싸우는데 한 번도 안 나가. <laughs> 오히려 엄마 아빠가 나가 이러는데 안 나가! <laughs>
악착같이 있어야지. 집에 있으면 따뜻하고 밥 나오고. <laughs> 이게 나중 가잖아요. 부모님이 잔소리 하셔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그런 권법이 생겨요.
아, 우리 엄마가 너 왜 우리 엄마를 무시해?
<laughs> 거기서 대꾸하면 어차피 더 싸움이 날 게 뻔하니까 이제 엄마가 너 나가! 이러면은 이제 속으로는 응 안 나가. 죽어도 안 나가. <laughs> 그러고 이제 그냥 할 일 하는 거예요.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면서. 그리고 이제 한 3, 4시간 지나면 저희 어머니가 화가 풀리거든요. 그때 가서 <laughs>
밥 해줘. 야! 엄마 방송 본다고.
그러자.
자, 대망의 세배 불닭. 야, 너무 빨간데 이거?
그니까.
와! 와! <coughs> 야, 그거 냄새 맡아봐.
<laughs> 와, 이거 찌른다.
야, 눈 매운데 이거?
아까 첫 번째 것도 너무 매웠거든. 마라 요거. 이것보다 더 맵다는 거 아니야.
나 이거는 제가 손내 또 따로 찍을게요.
일단 꺼질게요.
오케이, 그러니까 한 입 먹고 매워하는 것까지 찍을게요. 먹는다?
생각보다 안 매워 보이는데?
아, 입술, 야, 입술, 야,
아.
와! 와!
아니 그 정도라고? 아 이러면 내가 어떻게 먹어 도대체.
야, 야, 이거 뭔가 더 매워. 침을 빨아들였고.
<laughs>
와, 눈물 콧물 다 뺐네 그냥. 아.
아 그 정도야? 아 나 진짜 긴장돼. 나 무서워.
와.
생각보다 그렇게 안 매운데?
아니 진짜 10초 뒤에 와. 10초 뒤에.
진짜 안 매울 것 같은데?
나 크게 한 입을 먹네. 오. 오, 저한테 될 것 같다. 원다 이제. <laughs> 면에 붙은 양념이 다 씻겨 나갈 때쯤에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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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 이거! 저 진짜 매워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앵그리버드다!
아, 나 속이 너무 뜨거워.
이거 먹으면 더 매워. 저 뭔데? 야 진짜 얘 눈물, 야 이거 카메라에 대박. 와.
아, 저 진짜. 아, 씨발.
야 이거 이따 갔다 오잖아. 아, 씻고 와, 빨리 씻고 와. 저는 뭐 올 때마다 눈으로 처먹냐? 그렇죠. 동시에 같이 먹게 하자. 야, 잠깐만, 내게 더 많은 것 같은데?
지랄하지 마, 진짜.
<laughs> 어허.
<laughs> 아, 미안해, 미안해.
먼저 소리 지르거나 오바 떠는 사람이 요거 한 입 세로로 싹 먹기.
형이 걸릴 수도 있는 거야. 어? 형이 하자는 거야. 어.
들어가자 들어가자.
넣는다. 일어나면 안 된다고 했잖아. 일어나라!
야, 베토벤 바이러스의 슈마의 선생과 킹마의 선생이 연주 잘 봤습니다.
아, 이거 진짜 아니야. 이거 진짜 아니야. 이거 진짜 아니야.
야, 콧물 나와. <laughs> 너 카메라 봐봐, 카메라 봐봐. 그러자. 접시 준영이가 핥아야지. <laughs> 너무 웃겨. 방구 나왔잖아. <laughs> 아이씨, 표정 봐봐. 아니 카메라 가까이 가봐. <laughs>
핥아야 돼. 약속은 약속이니까.
네가 말을 못하게. 하기 싫으면 다른 벌칙으로 해줄게. 그건 시청자한테 이건 들어. 응. <laughs> 엄한 사람한테 약간 전화해서 헛소리하면 재밌을 것 같거든.
왜요?
이게 아 자고 있었니? 아 미안하다, 방송 중인데 미안하다, 끊을게.
뭔데?
내 옆에 있는 애가 너한테 할 말 있다 그래가지고.
남자야?
어.
<clears throat> 누군데?
그건 이제 통화해봐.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아, 은별님 유튜브 잘 보고 있고요.
어, 어, 누구신데요?
은별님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팬인데 나중에 한번 기회 되면 밥 한 끼 같이 하실 수 있을까요?
좋아요. 누구신데요, 근데? 누구세요?
내 동생.
아, 픽드님이라고?
제가.
아, 계신네.
<laughs>
바닥에서 들을 멘트는 아닌 것 같아.
야 근데 씨, 너는 목소리 왜 깔고 너는 깔린 목소리 듣자마자 왜 목소리가 바꾸냐?
아이씨, 놀랬네, 순간. 아이, 픽드님 나중에 뭐 짜장면이나 함께 하세요.
아,
폰 모아놓으세요. 돈 쓰기 싫으니까.
아, 네, 알겠습니다.